안녕하세요. 난닝구티비의 리아 엄마입니다. 오늘은 우리 리아가 방과 후 수업에서 한자를, 한자를 배우게 됐는데요.
아, 아, 좋아. 아, 빨리, 빨리. 아, 빨리.
한자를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여자, 여자녀, 사람인, 임금왕, 문문, 외산.
리아 어린이 대단하네요.
한번 정답을 볼까요? 드릉드릉.
한자를 어떻게 배우게 됐나요?
음, 방과 후 교실 하는 거를, 어, 이렇게 하고 싶은 거를 정하는 거에서 한자를 배우게 됐어요.
어, 한자 처음 배워본 소감이 어떤가요?
어려운데 쉬워요.
아, 네, 그렇군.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리아, 한자도 재밌게 배우세요.
네.
그럼.
구독, 좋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 아하!